파트 일. 용해도.
도프아그로의 양액 비료와 타사의 양액 비료를 직접 물에 녹여보겠습니다. 오백 밀리리터 물에 도프아그로 양액비료 십 그램, 타사 양액비료 십 그램을 동시에 넣어줍니다. 일 분간 같은 속도로 저어줍니다. 그 결과 도프아그로 양액 비료를 녹인 비이커에는 비료가 물에 완벽하게 녹아 침전물 없이 맑고 투명하게 용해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반면 타사 양액 비료를 녹인 비이커에는 아직 비료가 물에 덜 녹아 녹지 않은 용액이 둥둥 떠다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시간이 조금 더 흐른 뒤에는 타사 양액 비료도 물에 다 용해된 듯이 보이나 맑지 않고 불투명합니다. 이는 백 퍼센트 녹지 않은 것입니다. 도프아그로 양액 비료를 녹인 비이커는 투명하고 완벽하게 녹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
파트 이. 불순물.
도프아그로의 양액 비료와 타사의 양액 비료를 직접 물에 녹여보겠습니다. 오백 밀리리터 물에 도프아그로 양액비료 십 그램, 타사 양액비료 십 그램을 동시에 넣어줍니다. 자력 교반기 위에 각 비이커를 올리고 일 분간 같은 속도로 교반시켜줍니다. 그 결과 도프아그로 양액 비료를 녹인 비이커에는 비료가 침전물 없이 맑고 투명하게 용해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반면 타사 양액 비료를 녹인 비이커에는 불순물이 발견되어 둥둥 떠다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
파트 삼. 혼용.
도프아그로 질산칼슘 십수염 십 그램과 도프아그로 질산가리 십 그램, 그리고 타사 질산가리 십 그램을 가지고 실험을 진행해 보겠습니다. 오백 밀리리터 물에 각 비료를 동시에 넣어준 뒤 관찰을 진행합니다. 도프아그로 질산가리를 녹인 후 질산칼슘을 용해한 비이커에는 침전물 없이 맑고 투명하게 용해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타사 질산가리를 녹인 후 질산칼슘을 용해한 비이커에는 질산칼슘과 질산가리가 반응하여 기포를 발생하고 서로 엉기게 되어 양액 용액에 침전물이 형성되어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농민이 살만한 세상을 만들고 생명과 환경을 지키는 데 기여합니다. 도프아그로.